주말 저녁입니다. 자, 오늘 어, 또 여섯 품종을, 아니죠. 자, 일곱 품종 육 번까지 이제 상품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은 여울입니다. 주금화 여울이고요. 자, 이 번은 어, 기화 갓바위와 기화 천광을 묶어서 판매를 하고요. 자, 자화 무진등입니다. 삼 번은, 삼 번은 자화 무진등이고요. 자, 사 번은 어, 입변에 거의 가까운 음, 산반중투, 후육의 산반중투가 되겠습니다. 자, 오 번은 어, 주금소심 동광입니다. 주금소심 동광이고요. 자, 육 번은 황산반입니다. 아주 후육의 황산반입니다. 자, 이렇게 모두 육 번까지의 상품을 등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상품은 주금화 여울 두 촉이 되겠습니다. 주금화 여울입니다. 자, 여울은 어, 뛰어난 주홍 색감을 자랑하는 그 여울 주금화이지요. 그래서 이 여울은 어, 아주 수태로만 피워도 아주 짙은 주홍색을 나타내는 주금화 어, 세계에서는 조금은 상위권에 속하는, 그리고 단골 수상작입니다. 자, 그런 여울이고요. 어, 사진 띄운 여울을 참고해 주시도록 하고, 자, 요 본 상품은 어, 뒤촉은 뭐 아주 좀 약합니다. 세 촉이고, 그런데 어, 전진촉은 입장 다섯 장에 아주 상작으로 발전을 했고요. 눈도 아주 크게 달려 있어서 어, 요 놈도 상작으로 나올 가능성이 아주 많죠. 자, 요런 상태이고요. 자, 뿌리는 어, 뭐 보시다시피 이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고요. 어, 새촉에서도 어, 새 뿌리들이 아주 이렇게 내리고 있고, 어, 구촉 뿌리들도 이렇게 생장점이 자라고 있는 뿌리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뭐 뿌리가 그렇게 썩 좋은 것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어, 배양에는 큰 지장이 없는 어떤 그런 모습의 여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여울은, 이 여울은, 자, 키는 이십이 센티미터에 폭은 팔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키 이십이 센티미터에 폭, 폭이 팔 밀리미터 되는 그런, 어, 모습이고요. 어, 뭐 신화 저렇게 보이시죠? 신화도 굵게 나오고 있는 상태이고, 그래서 요 여울 두 촉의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요 여울의 가격 십삼만 원입니다.
이 번은 어, 기와 두 가지를 소개합니다. 우측편은 갓바위이고 좌측편은 천광이 되겠습니다. 자, 갓바위와 천광입니다. 자, 우선 갓바위요. 어, 갓바위는 대륜의 기와로 어, 극단적으로 꽃잎이 뒤로 말려버리는 그런 어떤 어, 모습을 보여주는, 진짜 말 그대로 별난꽃, 귀한 꽃, 기화가 되는 그런 갓바위가 되겠습니다. 그런 갓바위이고요. 자, 요 본 상품은 어, 요렇게 두 촉이고요. 자, 뭐 뒤촉은 이렇게 검은 점도 반점도 요렇게 몇 군데 찍혀 있고, 어, 잘린 잎도 있고 뭐 그런데 전진촉은 깔끔합니다. 전진촉은 깔끔하게 이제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뭐 전진촉은 아무 흠이 없습니다. 그리고 신화 아주 굵게 붙어 있어서 어, 곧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세력으로 쌓여져 가고 있고요. 자, 뭐 뿌리도 내리고 있죠. 자, 그런 모습이고, 자, 모촉의 뿌리는 약간 검게 변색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만은 어, 뭐 그렇게 병이 있거나 하지는 않고 이 전진촉이 자라면서 어, 충분히 어, 제 세력을 쌓아갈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그런 갓바위이고요. 자, 갓바위는 길이가 어, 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폭이 팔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십오 센티미터에 팔 밀리미터 정도 나오고요. 자, 요것이 갓바위이고요. 자, 또 하나는 청광인데요. 청광은 어, 중투기와입니다. 아주 화형이 좋은 중투기와인데 특이하게도 머리가 아래쪽을 향하는 그런 뒤집어져 있는 형태의 그런 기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그림 참고해 주시도록 하고, 어, 요 본 상품의 청광은 자, 세 촉입니다. 자, 세 촉이고 맨 뒤촉은 뭐 촉수를 헤아리실 수 없을 만큼 잎장 두 장이고, 그 앞으로 잎장이 네 장, 다섯 장으로 점점 발전해 오는 그런 형태의 어, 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화도 아주 굵게 하나 붙어 있고요. 자, 이십삼 년 촉에서는 뿌리들이 마구마구 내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게 되고, 이제 모촉의 뿌리들은 약간, 어, 뭐 착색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이지만, 어, 이십삼 년생 뿌리와 새촉의 뿌리가 내리게 되면은, 어, 충분히 세력을 쌓아갈 수 있는 그런, 어, 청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청광은요, 길이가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 폭은 칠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어, 청광과 각 갓바위를 묶어서 요 두 놈을 합해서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삼 번 상품은, 어, 자와 무진등이 되겠습니다. 자와 무진등입니다.
무진등은 어, 아주 대륜의 꽃으로 흑자색의 그 화색이 아주 짙은 어, 그런 품종입니다. 잘 피워서 나가면 어떤 데에서든 수상이 가능한 품종이고, 화형 또한 단정하고 꽃이 상당히 큰 그런 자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자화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어, 한번 길러보시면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본 상품은요, 전부 새촉입니다. 새촉이고, 어, 원래 자화류들이 자화나 어, 이런 수채색설화 종류들이 이렇게 세엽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요, 요 나무도 굉장히 좀 세엽으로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죠. 자, 요렇게 새촉이고요. 자, 요렇게 신화 크게 하나 달려 있고요. 자, 여기도 조그만 신화가 하나 있는데 요 눈은 틀지 안 틀지 모르겠고요. 자, 요렇게 뿌리는 새 뿌리가 잘 내려주고 있고, 어, 원래 뿌리들도 요렇게 생장점이 살아있는 부분들이 많은, 뭐 뿌리는 별 어떤 이상이 없는 어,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어, 무진등의 상태입니다. 자, 뭐, 뭐 아주 얼마 안 있어서 곧 꽃을 보게 될 어, 그런 모습의 무진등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어, 이 무진등은 길이는 뭐 삼십 센티미터가 넘, 넘는 잎도 있습니다. 자, 폭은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세엽이고요. 원래 자화의 특징이죠. 자, 그렇게 되어 있는 어, 무진등인데, 요 무진등 세촉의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자, 요 무진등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멋진 자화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삼 번 상품은 어, 빳빳한 산반중투가 되겠습니다. 산반중투입니다. 자, 요 산반중투는 아주 그 무지의 잎에서 무늬가 어, 새촉에서 많이 발전을 한 그런 형태입니다. 자, 무늬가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산반호들이 잘 들어있고, 어, 중투로 된 잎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근데 어, 잎이 굉장히 딱딱해요. 어, 잎이 딱딱하고 아주 뭐, 어, 만져보면 딱딱한 그런 느낌을 주는 후육의 그런 후육질의 어, 잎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옆골도 좋죠. 이렇게 예, 살펴보시면은 어, 옆골도 상당히 좋은데, 어, 다만, 어, 이 지금 새촉이 아직 천엽이 덜 자랐죠. 자, 요렇게 되어 있어서 이 천엽이 덜 자라다 보니까 또 눈도 이제 이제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요렇게 한 뭐 생성은 이제 되고 있는 그런 상태이고, 어, 이 새촉과 요 새 눈이 같이 이제 자라게 될 가능성이 많아지고요. 뒤촉은 볼품이 없습니다. 그냥 잘린 잎이고 무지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종자로서 벌버티기 비슷하게 이제 이 촉을 쏘아냈는데 다행스럽게도 이렇게 무늬가 튀어졌고요. 자, 뿌리도 이제 새 촉에서 뿌리가 있는 게 이제 요게 뭐 다이고요. 저 뒤에 거는 뿌리가 제 역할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이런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뿌리가 상당히 부실해요. 근데 이제 어, 여기 있는 요 눈이 트고 또 요 새촉에서도 뿌리가 내리고 이렇게 되면 어, 정상화되어서 좀 어, 잘 자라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 봅니다. 자, 요런 단단한 모양의 산반중투이고요. 뭐 산반호랄지 산반중투랄지. 자, 신화 기준으로, 신화 기준으로 길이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 폭은 육 밀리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잎장은 덜 자란 천엽을 포함해서 여섯 장이 되고요. 어, 그런 어, 예쁜 모습의 그런 산반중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산반중투의 가격은 어, 뿌리 감안해서 칠만 원으로 책정을 합니다. 자, 요놈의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오 번은 어, 주금소심 동광이 되겠습니다. 주금소심 동광입니다. 동광은 어, 별 설명이 필요 없는 어, 전국대회 대상 단골 손님이기도 한 그런 멋진 주홍의 소심인 어, 그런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림 참고해 주시고요. 자, 본촉은 조금 늙은 촉입니다. 조금 늙은 촉인데 어, 그래도 이게 상작이었기 때문에, 원래 상작이었기 때문에 눈을 이제 이렇게 아주 크게 붙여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원래 뭐 모촉만 있으면 판매에 나설 수 없겠지만 이렇게 실하게 눈을 하나 달았기 때문에 이제 판매로 나오게 되는 것이고, 이 눈이 자라서 이제 결국은 종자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겠지요. 자, 뿌리는 늙은 촉인데도 불구하고 대체로 깨끗하고요. 가닥수도 뭐 다섯 가닥이나 되니까 뭐 아주 그 자라는데, 이 새촉 자라는 데는 그 큰 영향이 없을 듯 하고요. 또 그리고 이 새촉에서도 어 결국은 어 뿌리를 내려서 훌륭한 하나의 종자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는 그런 어 동광, 그냥 종자목입니다. 말 그대로 종자목이지요. 자, 이런 상태의 그런 어 동광입니다. 자, 잎 길이는요 아주 커요. 뭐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 정도면 원래 이제 동광은 상작이라고 그러죠. 그 폭은 어, 육 밀리미터에서 칠 밀리미터 사이인데 뭐 육 밀리미터 정도로 봐주시고요. 그래서 이 신화를 굵직하게 달았기 때문에 어, 요 동광의 가격은 십만 원으로 책정을 합니다. 동광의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자, 마지막 육 번 상품은 후육의 황산반입니다. 후육의 황산반입니다. 아주 멋진, 음, 황산반입니다. 어, 황색의 산반 무늬가 정말 아름답고요. 엽육 또한 엄청 두껍습니다. 거의 뭐 만지면 딱딱한 느낌이 들 정도로, 어, 후육의 그런 난초이고요. 그리고 아주 그 산반을 깊숙이 먹었습니다. 이렇게, 에, 이 화면에서 보이시다시피 아주 깊게까지 이렇게 황산반이 물려있는 그런 멋진 품종입니다. 그런 품종이고, 음, 실제적으로 제가 이 황산반은 좀 여러 촉을 키워봤는데 촉당 이십오만 원 이하로는 팔아본 적이 없는 그런, 어, 난초입니다. 자, 그런 난초인데, 어, 제가 전진한 촉을 오렸고요. 전진한 촉을 오렸고, 전진에는 이렇게 아주 굵은 눈이 하나 이렇게 붙어 있고, 전진에 아쉽게도 뿌리가 지금 현재 뿌리는 한 가닥뿐입니다. 한 가닥뿐인데 여기에 하나가 내리고 있고요. 요쪽에 하나가 내리고 있고요. 그래서 두 가닥의 뿌리가 지금 내리고 있는 상태이고, 아주 굵은 눈이 붙어 있기 때문에 이 눈에서 다시 뿌리가 내리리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 어린 것을 왜 잘랐느냐? 어, 두 촉밖에 없어서 저도 종자를 남겨야 하기에, 어, 뒤촉 하나를 오려 놓는다고 이제 요렇게, 아, 요거는 아무래도, 어, 젊은, 어, 촉이니까 훌륭하게 혼자서 살아갈 그런, 어, 힘이 있다라고 보고 요렇게 잘라낸 것입니다. 자, 예, 뭐 눈도 아주 이렇게, 이거는 원래 눈은 두 촉에서 밀어낸 것이기 때문에 두 촉의 힘을 다 받아 가지고 나와 있는 상태라, 어, 자라는 데는 큰 영향이 없고요. 아주 이 신화의 특징적인 모습은 신화의 끝을 보면 핑크색으로 요렇게 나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정말로, 어, 내놓기, 예, 아까운 그런, 어, 품종인데 워낙 이렇게 판매할 게 없다 보니까 뭐 요거라도 잘라서 이렇게 출품을 하는 겁니다. 지금 뭐 엄청 건강하죠? 이렇게 난석들이 뿌리에 전부 다 이렇게 붙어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아이고, 이런, 이런 황색의 산반, 이런 후육의 산반 보기 참 힘듭니다. 그죠? 거의 뭐 단엽 산반은 아니지만 엄청 두꺼운 그런 엽성을 지닌 황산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황색의 산반 정말 귀하죠? 자, 그런 황산반입니다. 자, 요 놈은 길이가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 폭은 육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아, 그런 황산반이고요. 그래서 요 황산반의 가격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십삼만 원으로 책정을 합니다. 그 속으로는 안 팔렸으면 하는 마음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십삼만 원에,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멋진 황산반입니다.
어, 주말 잘 보내고 계시는지요? 어, 요즘은 신화철이 되다 보니까 어, 이렇게 난초 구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신화를 받으려고 다들 어, 내놓지를 않기 때문에 어, 구하기가 쉽지 않은데, 어, 저도 있는 난초 어, 출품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좀 애를 써야 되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사실은 이제 따지고 보면 한 두세 달만 지나면 신화가 다 자라서 어, 촉수가 늘어나 버리기 때문에 어, 다들 아까워서 난초를 잘 내놓지 않는 그런 계절이지요. 그래서 쉽게 좀 괜찮은 난초들은 쉽게 구해지지가 않는 어, 그런 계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주말 저녁에 이렇게 여섯 품종을 또 한번 올려보니까 마음에 드는 품종이 있으시면 어, 전화 또는 문자 주시고, 처음 어, 제 채널에 오신 분들은 저, 좋아요 한번, 아, 좋아요는 뭐 필요가 없는데 그 구독 한번 눌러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무시로였습니다.